오늘은 사월 이십일, 사월 하순으로 접어들었습니다. 고사리를 좀 뜯어볼까 해서 올라왔습니다. 봄 햇살이 제법 더울 정도로 기온이 올라갔습니다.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아, 이런 건 고사리가 벌써 피었네요. 이런 벌써 피었고, 이런 것은 이제, 이런 거는 이제 올라오고, 여기도 벌써 피었네요. 이런 정도는 채취해도 돼요. 여기 적당하네요. 이렇게 적당하네요. 딱 네, 요 바로 앞에는 막 올라오네요. 이거는 아직 피지, 피지 않고 이런 것이 가장 적당합니다. 이건 너무 많이 펴서 안 되고, 이거는 딱 적당하네요. 채취하기. 꺾어보고. 그리고는 별로 제 눈에 띄는 게 없는데, 아, 여기는 나물이 있네. 이, 이 삽주나물인데, 이거는 삽주, 삽주나물. 잔털이 송송하게 나고 끝부분에 톱니바퀴가 있습니다. 아, 고사리가 또 이쪽으로는 별로 다른 진달래 이런 게 많은 데는 고사리가 없고, 햇볕이 적당하게 들면서 잡목들이 많지 않은 곳, 고사리 이 흔적들이 있어요. 작년 고사리 흔적, 이런, 이런 인근에서, 아, 여기도 하나 숨어 있네요. 여기가 하나 딱 숨어 있는데 딱 피기 직전이네요. 미안하다. 쭉 옆으로 가면서 살펴보겠습니다. 요즘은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 뱀이 나올 때이기 때문에 독사를 조심해야 됩니다. 독사에 산에서 독사에 물리면 응급처치도 못하고 조심조심 살피면서 다녀야 돼요. 이 나뭇잎 색깔하고 독사가 거의 색깔이 같기 때문에 잘 눈에 보이지 않고, 다른 뱀들은 다 소리가 나면 도망가는데 독사는 절대 도망을 안 갑니다. 딱 기다렸다가 접근하면 탁 물어요.
자, 저쪽으로 고사리 서식지를 찾아서 좀 이동해야 되겠습니다. 여기는 고사리가 별로 없고 주로 고비들이 뭐 있고 그러네요. 자, 이동해 가겠습니다. 야, 이건 정말 야생한데 멋지네요. 아주 색깔이 뭐, 이거 뭐라 보라색이라고 그러나요? 와, 정말 기가 막히네. 음, 그늘에 고사리가 딱 적당하네요. 그런 거 적당, 많이 피지도 않고 다 자란. 가죽나무도 새순이 나왔네. 몇 개만 따도록 하겠습니다. 가죽나무의 순 몇 개만 따도록 하겠습니다. 한참 다닌 끝에 고사리 한 주먹 땄습니다. 제법 됩니다. 하산하겠습니다. 오늘 고사리 뜯기 산행 끝. 오늘 따온 고사리입니다. 양이 그리 많지는 아니나 삶아서 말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물질을 제거하고 물에 두 번 정도 헹군 손질한 고사리를 끓는 물에 삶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끓고 있습니다. 줄기를 만져서 좀 물렁물렁 할 정도로 삶아야 되겠습니다. 이, 삼 분 후에 한번 뒤집어 주면 되겠습니다. 한 손에 카메라를 들고 찍으려니까 좀 불편한데요. 약 칠, 팔 분 정도 삶았습니다. 줄기를 만져보니까 약간 물러져서 익은 것 같습니다. 채반에 건져내서 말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불을 끄고, 이게 뜨거울 때 바로 널어야 됩니다. 삶은 고사리를 물기만 살짝 빼고 뜨거울 때 바로 채반에 옮겨서 이렇게 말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햇빛이 나면은 햇빛에 잘 말려 보겠습니다. 이상 고사리 삶아 말리기 삶는 데까지 작업 끝입니다.